자, 다음은 다섯 번째는 눈질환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눈질환을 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예, 이유는 어떤 이유에 의해서도요, 의해서 어떤 원인에 의해서, 그것이 이제 예를 들어 혈압에 관해서 혈압 문제든지, 아니면은 또 어떤 거예요? 예, 원래 그 눈 쪽이 약했는데, 예, 뭐 이상하게 최근에 와서 눈에 병이 든다. 예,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날 겁니다. 예, 우리 그 이제 역학적으로 보면은 이 눈 본다는 것은요, 화의 기운, 화기운. 예, 화기운인데 어때요? 수기운이 굉장히 강해져 왔죠. 예, 경자년, 신축년 지금 극도에 달해 있습니다. 또 내년 임인년도 똑같아요. 나중에 임인년에 대한 그 역학적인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인목이라는 것이 이 병화라는 요거를 이제 화기운을 장생지죠. 이렇게 담고 있지만은 이 임수의 기운으로 다 묶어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최근에 와서 눈에 문제가 생긴 사람들은 금방 잘 낫지도 않습니다. 예. 더 이상 퇴행만 안 되게 막아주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서서히 서서히 좋아지게는 되는 기운으로 이제 앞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신축년이라는 것은 이게 굉장히 강합니다. 음. 그러니까 신축년이라는 이 기운이 예를 들어 가지고 을목이라는 그런 일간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바로 충되면서 정화라는 화가 입고돼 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인은 혈압에 의해서 왔는데, 예, 눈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황반변성같이 또는 녹내장같이 진행이 돼버리는 경우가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시력이 약했던 사람들이 점점 이제 그 더 눈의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되는 그런 운기에 와 있다 보니까, 와 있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또 어떤 사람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백신을 맞았는데, 화이자를 백신을 맞았는데 눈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포도 내막염이 생겨가지고 거의 실명, 그대로 방치하면 실명까지 되는 그런 상태까지 갔다가 다행히 예, 면역 억제제 먹고 막 스테로이드 막 때려놓고 해가지고 일시적으로 눈은 이제 회복이 됐는데 팅팅 부어버린 겁니다. 콩팥이 나빠져서. 이렇듯이 왜 자꾸 해필이면 눈으로 오느냐, 눈으로. 예, 그건 바로 이러한 운기 때문이다. 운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제일 많이 오는 게 뭐예요? 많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도 많이 오잖아요. 요즘 가만히 보세요. 눈이 뻑뻑해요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게 뭐예요? 안구건조. 예. 이 안구건조증은요, 눈에 눈물샘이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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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부분에. 예. 그 다음에 요 안쪽으로는 누선이 있죠. 눈물 누선이 있죠. 눈물샘에서 눈물을 만들어내요. 왜? 눈에 윤활작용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이 눈물샘은 어디로 배수돼야 돼요? 코에서 코 속으로 연결된 그 배수관이 있습니다. 거기로 배출이 생성이 되고 눈에서 쓰고 또 배출이 되고, 그죠? 그래서 눈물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눈꺼풀의 윤활작용도 하면서 예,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을 처치하는, 막는 작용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열이 생기는 것을 어떻게 해요? 식혀주는 역할도 하죠. 예. 근데 이제 눈에 안구 건조했다, 눈에 뭐가 생겼다 그러면 무조건 에이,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예. 그 어쨌든 어떤 원인에 의해서든 뭐예요? 눈에 눈물이 부족한 상태가 되는 이유는 뭐예요? 증발이 되어버린다든가, 그죠? 뭐 열이 많아서 증발이 되어버린다든가, 아니면 생성되는 건 적은데 배수되는 게 많아버리면 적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근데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안구 건조는 맞는데 갑자기 눈물이 꾸준하게 적당량이 조절돼서 나와야 되는데 왈칵 쏟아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그것이 눈물이 또 왈칵 쏟아졌다가 또 건조해지면 건조해져 버리는 거예요. 또 배수가 돼버린다든가 눈물이 질질 흘러서 닦아내고 또 한참 있다 보면 또 건조해져. 그러다 또 왈칵 쏟아져. 이런 식으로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안구 건조가 한 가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자꾸 뭐든지 보면은 뭐 한 가지로서 이거야 저거야 이런 어떤 생각 버리시라.
음. 그러니까 이제 안, 눈이, 눈이 이제 눈물이 부족해서 안구 건조가 되면 눈이 뻑뻑하지요. 그죠? 뻑뻑하고 막 열이 나는 것 같고, 그 다음 뭐가 막 모래가 끼인 것 같이 꺽, 이, 꺽, 이 경상도 말로 꺼끌꺼끌하다 그럽니다. 예, 그런 현상들이 이제 눈에서 나타나고 뻑뻑해지죠. 충혈도 되고, 그죠? 그리고 눈 안에 이제 자꾸 염증 같은 게 생기기도 하고 그래요. 특히나 요즘 같이요. 스마트폰 끼고 사는, 네, 정말 골치 아픕니다. 저도 이 근, 그 센터를 짓기 위해 가지고 계속 도면 그리고, 그 다음에 견적 빼기 위해서 자료를 계속 그 이제 그 수집하고, 이걸 근 지금 한 집중적으로 한 거는 한 이 주를 했지만은 근 지금 한 두 달, 석 달, 거의 한 사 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눈에 이 그 결막은 아닌데 눈꺼풀 내에 림프 순환에 문제가 딱 생겼는지 여기에 뭐가 이렇게 콩알같이 나요. 이제 거의 이제 다 잡혔는데, 그걸 갖다가 생겼을 때 스스로 해결을 할 줄 알면은 다행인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죠. 안, 안, 이게 안구건조가 또 아, 은근히 불편합니다. 사람이 살아나가는데. 예. 자, 요럴 때는 어, 그 일단은 경, 경락, 경맥 에너지, 경맥 에너지를, 에너지를 좀 제대로 잡아 주셔야 돼요. 잡아 주셔야 되는데, 이게 눈물이 모자란다. 눈물 자체가 적게 나온다. 뭐예요? 태음수 부족입니다. 자, 이때는 되게 쉬워요. 눈물이 모자랄 때. 모자랄 때는 폐정격이나 비정격을 쓰면 돼요. 예. 이 경우요. 이 경우에 요렇게 쓰면은 솔직히 말해서 상당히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렇지만 늘 이거는 꾸준하게 해서 에너지를 맞춰야 된다 그랬죠. 맞춰야 돼요. 그 다음에 눈물이 갑자기 확 쏟아지고 과다하게 오는 경우가 있죠. 예. 그렇게 하는 안구건조가 있어요. 예. 눈물은 질질 났다가 또 바짝 말라버리고 또 질질 났다가 바짝 말라버리고. 자, 이런 경우에는 눈물, 눈물은 과다, 때로는 과다, 과다한데 때로 과다한 겁니다. 요럴 때는 삼초 정격이나 위정격을 써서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네, 조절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웃기는 게 배수로가 막힌 거예요. 이 물이 생기면 빠져나갈 구석이 있어야 되잖아요. 배수로가 막혀서 발생하는 경우는 배수로를 뚫어야 되는데, 그러면 안과에 가서 그걸 뚫어야 됩니까? 그럴 수 있다면 해보세요. 음. 근데 그 배수로를 조절하는 것, 조절하는 것, 요 조절하는 에너지가 수양명 대장서 대장경이 하는 겁니다. 예, 회수잖아요. 회수. 예. 이것이 대장경으로 회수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요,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되는 경우도 있어요. 림프 순환이 원활, 배, 림프가 원활하게 배급이 안 돼서 어, 이 배수, 배수가 어떻게 돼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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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가 되는, 이럴 경우에 안압이 올라갑니다. 이런 경우는 제가 직접 겪어봤어요. 어떤 할, 그 노인네 한 분이